어우,
저기 사는
저기 사시는 거예요?
와.
저기 진짜 저기.
잠깐만. 저 뾰족한 건물 거기.
한강뷰. 한강뷰.
와.
와, 대박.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엄마도 일을 하시는구나.
어, 킹맘이네.
아이고야.
난리가 났네.
오, 한판 벌어졌네.
이거 좀 치우고 좀 가지. 맨날 술상은 왜 이렇게 안 치우고 자는 거야?
저거 아침에 남이 먹은 술상 치우는 거 진짜 힘든데.
그렇죠.
그렇지.
남편이 술을 먹다 보면은 이 차, 삼 차로 저희 집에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술상을 차려놓고 저는 이제 다시 가서 애기 옆에서 자는데 늘 있는 일상이에요. 이나, 이제 일어나. 아빠는 늦잠쟁. 행복한 것 같아요. 동아, 엄마 도와줄 거야? 괜찮은데.
어, 애기도 있는데 집에서 술을 마신다고요?
문제 많네.
응? 그거 술 먹고 아프지 말라고. 어제 삼촌들이 먹었나 봐. 어, 술 냄새.
엄마, 아빠 나왔어.
진짜? 여보.
응? 아우, 뭐 그것도 다 치웠어. 아우, 나 머리 아파 지금.
어, 안교 씨 전날 많이 드셨나 많이 부으셨네요.
근데 여보, 손님들 오는 것까진 괜찮은데 오빠가 치울 수 있는 만큼만 치워주면 안 돼?
응?
아침에 나 바쁜 거 알면서?
어, 나 술 많이 먹었어. 아. 아.
여보, 그럼 나 저거 설거지하고 애기 얼른 할 테니까 이나 저거 스타킹 입히고 옷 입혀놔줘.
아, 일로 와. 뭐 잘할 수 있잖아. 해봐, 그래. 할 수 있는 걸 왜 나 갖고 아빠 엄마한테 해달라고 그래, 이나야.
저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밤새 먹으면 저희 움직일 수가 없어요.
여보, 근데 이렇게 해서 십 분 걸리고 오빠가 해주면 더 빨리 끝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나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야지. 빨리 하면 되잖아.
힘들죠, 많이 힘들죠. 애기 등원 준비도 해야 되고 출근도 해야 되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아침에는 진짜 모든 엄마가 그렇겠지만 진짜 전쟁 같아요. 이나 이리 와, 씨. 이나 한 입씩 먹여줘. 냅두면 안 먹으니까.
아휴. 음.
남편분 목 부러지겠어요. 네, 꺾이겠어요, 목이.
아, 저건 조금 그렇다. 아예 혼자 밥 먹게 하는 건.
애기를 아예 안 보시네.
이나 밥 먹고 있다?
응.
핸드폰만 하지 말고 이나 먹여달라고 그랬잖아.
애가 밥은 알아서 먹게 해.
이나야, 우리 밥 먹었으니까 양치하고 올까? 혼자 할 수 있죠? 양치요. 혼자 할 수 있지? 여보.
왜?
여보, 나 지금 시간 얼마 없다니까? 여보, 나 지금 시간 얼마 없다니까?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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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이따 치워도 되잖아. 아, 그 네가 치우고 싶어서 치우는 거잖아. 이따 치워도 되는 거 왜 지금 아침 시간에 그러냐? 아니, 네가 그걸 일찍 치우고 싶으면 네가 일찍 일어나. 그럼 되잖아.
치우는 사람한테.
왜 아침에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 그러냐?
그럼 여보가 조금 일찍 일어나서 같이 도와줄 수도 있잖아. 왜 그걸 내가 혼자 해야 돼?
야, 그리고 생각을 해봐라. 내가 어제 그렇게 손님들 데리고 와서 접대하고 했으면, 야, 일찍 일어나서 차라리, 야, 해장국이라도 하나 끓여놓고 얘기해라.
해장국.
야, 이거 실드 가능합니까? 우와. 좀, 강, 좀 강한데요.
야 나왔다, 야 나왔어.
해장국이라도 하나 끓여놓고 얘기해라.
여보, 지금
나 뻔히 고생하는 거 어제 그렇게 술 먹고 하는 거 안 보이냐?
여보, 그럼 술 먹고 하는 것만 일하는 거고 나는 일 어제 안 했어?
아니 여보, 여보 안 했다는 게 아니라 내가 더 늦게까지 중요한 일을 하잖아.
내일이 더 중요하다.
아, 너무 당당해 근데.
오빠가 지금 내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안 치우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니 술도 안 깨고 지금 머리 아픈 사람한테 그거 하라면 하고 싶냐?
그럼 나도 잠 안 깨가지고 집안일 하고 청소.
아니 여보는 당연히 해야 될 일이니까 하는 거고 내가 저게 나는 나도 어제 해야 될 일을 한 거야.
해야 될 일. 해야 될 일.
해야 될 일.
야, 해야 될 일. 이거는.
아니 여보, 고생을 해도 누가 더 하겠냐? 내가 더 하지.
그 고생의 기준이 뭔데?
나는 여보가 못하는 일을 하잖아. 이거는 다 할 수 있는 거잖아. 이게 뭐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 아니 나 밥 먹이는 게 어려워?
어이없는 표정이네, 아내분.
아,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 이거?
뭐 이 정도면 그냥 나 그냥 이기고 싶은 거지.
내가 너 이겨서 뭐하냐? 유진아, 내가 널 이겨서 뭐하냐?
빨리 와. 간다.
음.
아니 좀 눈 좀 보고 얘기를 하시지 좀 너무 핸드폰만 보고 계셔.
아니 아침에 너무 잔소리를 하니까 전날 따라. 예.
자, 우리도 약간 패소를 미리 좀 생각을 해봐야
네, 우리는 뭐 승수를 점 찍어놨어요.
네, 이겼네요.
설설해 그냥. 예. 그냥 뭐 설설해. 뭐 해야 될 일이 웬 말이야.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저 양유진 실장이에요. 음, 그냥 이렇게 최근 거 이렇게 이렇게 착착착착 가게. 그 뭐지, 효정이는 출근했다가 목 금은 재택근무할 거거든. 프로그램 안 되거나 그러면 사무실 와서.
어, 완벽한 워킹맘이다.
그건 어, 일 진짜 잘해요.
완벽주의인가 보다.
일 진짜 잘해요. Hi. Hi. Hi.
어, 같이 일을 하고 있는 거네요.
그것도 힘든데. 아, 같은 회사 같은 공간이야. 이게 아 가정과 직장이 연장선에 있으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분리가 안 돼 있어.
네.
그러면은 남편이 또 상사인 거예요?
네.
아, 삼백육십 일 같이 붙어 있구나.
네, 맞아요.
그게 문제네요.
그것도 문제인데 어떤 그 상하 관계가 집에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죠. 남편 편 맞죠?
아, 예.
아내분의 감정이입.
제가 잊을 때마다 조금씩
너무 잊어서 포기했어요.
그러니까 나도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하려고.
그 내가 그때 얘기한 거 광고물. 김민석 박사님 뭐 월요일 거 월요일.
남편분도 일할 땐 되게 멋있으시네요. 멋진 남자 맞네.
그러니까 이렇게 또 큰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시겠죠.
일이 많겠지.
아, 네. 직원들이 야근하거나 일이 많아 보이면 어, 하는 일 많은데 걱정이 된다 하면서 직원들 복지를 생각하고 뭘 해줄까 생각하는데 어...
오.
양 실장님.
네?
잠깐 들어와봐요.
요거 맨 앞에 거.
십일월 대비 십이월이 많이 빠졌네? 절반 났네?
문 닫으라고요?
응.
어, 무서운데.
유입률 왜 이렇게 낮아? 저번 주에?
저번 주에 한 이틀 동안은 그 뭐 링크 뭐 오타가 있었더라고요. 애들이 복붙하는데 하나를 빼뜨렸었나 봐. 그래가지고.
아니야, 그게 올라가기 전에 네가 체크를 해줘야지. 네가 그건 체크 안 해주면 누가 해주냐? 내가 해주리?
근데 내가 어제 대장님한테 물어봤을 때 대장님 그거 어떻게 하라는 것도 좀 나중에 말해줬잖아요. 그럼 나는 계속 상담 전화하고 애들 뭐 컨펌해주고 그러면은 그 언제 내가 뭐.
아니, 회사에서 안 바쁜 사람 누구 있어? 그리고 애들이 실수하면은 매출고 누가 책임질 건데? 애들이 책임져준대?
근데 그것도 그런데 저도.
아니면 네가 책임질 거야?
어.
네 월급에서 깔래? 아니잖아.
어.
야, 그런 거 하라고 월급 많이 주고 관리자로 앉혀놓은 거야. 그 노무사한테 서류 보내라는 거 보냈어?
오늘 아침에 보냈어요.
어제까지 아니었어?
어제까지였는데 노무사님이랑 그 통화가 좀 늦게 돼가지고 컨펌 받고 보내야 되니까.
야, 어제까지 보내라는 서류는 어제까지 보내라고 시한을 정해준 거야.
어, 일을 철저하게 하는 거야.
아니 근데 그거 후보 정하라고 하고.
밀리지 말고 빨리빨리 좀 해라. 아, 말, 빨리빨리 좀 해라.
후보 정하라고 하고.
아, 말, 말 대답하지 말고. 말 대답하지 말고.
어우, 저거는 좀 심한데.
말 대답하지 말고.
말대꾸한다고. 남들 앞에서 저를 혼낼 때가 많아요. 직원한테는 이름을 그렇게 막 부르면서 하진 않는데 저한테는 좀 가부장적인 게 회사에서도 이어지다 보니까.
제가 와이프한테도 항상 얘기하는 게 공사는 정확히 구분해라. 넌 직원이다. 네가 회사 나갔을 때 내 와이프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 회사는 가족 회사가 된다.
음.
바, 잠깐만, 반대로 남편분이 공사를 지금 구분 못하는 것 같아.
왜, 왜?
직원한테 말 대답하지 말고 이렇게 안 하거든요, 오히려.
그렇죠.
너 남편 편이라고.
아니 아니.
맞아.
아니, 네가
잠깐만요. 나는 여기 우리 일단 홍진경 변호사를 다 엎어주세요. 이 뭐 여기 왜 앉아 있습니까?
죄송해요.
공사 구분을
이제 포기하시죠, 그쪽 변론을.
아니, 일반적인 회사의 모습인데요?
네, 일반적인.
어, 일반적인 거예요.
저걸 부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보시란 말이죠.
아, 그러네요. 조직이잖아요.
아, 근데 변호사님들도 진짜 힘드시겠다. 저런 사람을 저렇게 변론해야 하는 게 진짜 너무 힘들거든요, 지금.
저런 사람이요. 저런 사람. 의뢰인을 저런 사람이라고 하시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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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예요.
언니. 오래 기다렸어요? 아니야, 무소식이 희소식이 언니.
맞아.
그냥 평소에는 그냥 조용하면 그냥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맞아. 응.
새언니?
새언니구나.
누나세요?
오빠의 아내.
오빠의 아내.
아, 아,
아.
아니, 나 요번에 손님 한 사 일 연속 집에 왔었잖아요.
음. 계속 손님 치렀지?
어. 근데 이제 마지막 날 크리스마스 파티 하는 날 아침에 세수하다가 봤더니 커피가 흐르고 있는 거야.
대박이야. 아유.
근데 나 공부할 때도 커피 한 번 흘린 적이 없는데 이게 삼 일 연속 집에 손님이 오니까 더 힘든 거야.
아니,
아니 오빠가 치우는 거 도와주지도 않고 그냥 나한테 상의라도 한번 해주면 좋지 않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음.
음.
우리 유진이는 불평불만이 너무 많아 이러면서 혼잣말 하듯이 비꼬는 거였어.
아이고.
나는 아 힘들겠구나 공감 한마디 해주고 고생했다 그 말을 안 하고 나한테 오히려 불평불만을 한다는 듯이 얘기를 하니까 내가 그 말에 화가 나가지고.
그 멋이 없어. 어.
갈수록 불만이 많아져. 갈수록. 며칠 전에도 한 판 대판했잖아. 일어나. 그래갖고 집에 오 일인가 사람들이 초대했거든. 근데 그거 가지고 또 엄청 투덜대는 거야. 막 뭐 사람들 오면은 뭐 힘드니 뭐 그걸 왜 불평불만을 하는지 모르겠다는 거야. 그리고
와, 근데 아, 아내가 밖에서 남편 얘기하는 거 적은 있어도 음. 남편들은 보통 아내 얘기 잘 안 하거든요.
안 할 거라 생각해? <laughs> 안 할 거라 생각해?
이제 나는 그거지. 어쨌든 사람들이 우리 집에 온다는 거는 그만큼 우리를 좋아하니까 오는 거 아니, 좋아하니까 오는 거잖아.
그걸 가지고 투덜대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이해가 안 되지.
그 이상한 명제가 가끔 이해가 안 돼. 뭐라 그래야 되나? 진짜 좀 가부장적 그런 건 있어. 약간 여자가 남자 뭐 이런 거 얘기 잘하잖아.
술자리가 있었는데 소리 지르면서 야, 씨, 어디 남편이 말하는데 이래가지고 거기 옆에 계신
음, 음. 아니 그거를 다른 사람들이 있는 데서 그렇게 하면 되냐?
더 불편해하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그러다가 또 가끔씩 한 번씩 선물을 줘. 그럼 난 또 이걸로 퉁을 쳐줘야 돼.
음.
충이 쳐지나 보네.
이번에도 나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 준비한 거.
귀걸이 사줬단 말이야. 귀걸이 사줬는데 귀걸이 엄청 비싼 거 사줬슈. 귀걸이 얼마일 것 같아?
귀걸이?
얼만데요, 귀걸이가?
얼마일까요?
구백이야? 구백 귀걸이.
어떤 귀걸이야, 구백만
귀걸이가? 야, 나도 와이프 하고 싶다, 나도.
괜찮네.
귀걸이 사줬는데 와. 저는 손편지 받았어요. <laughs> 저는 손편지 받았어요.
마음이 들어가 있는 손편지.
네, 네.
그러면 귀걸이 하지 말고
마음이 들어간 거죠.
좀 공감하면 안 돼. 공감하지 마.
아, 지금 원고 측 변호사가 돈 앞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인권 변호사 한다고 했잖아.
장변 조용히 좀 해.
구백이야? 구백 귀걸이. <laughs> 귀걸이가 구백이야.
아.
이런 거라도 사주니까 내가 큰 소리 치는 건데 그런 걸 사줘도 만족을 안 해.
서로 섭섭한 게 너무 많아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유진이가 나한테 섭섭한 게 있으면 안 된다니까.
어.
내가 유진이한테 얘기하는 게 둘 중 하나는 만족해라. 내가 돈을 조금 벌어오든지 아니면 자상해지든지 하나, 하나만 선택을 해라.
근데 둘 다 원하는 거네.
어, 둘 다. 그러니까 오빠 돈은 많이 벌어오되 밖에서는 엄청 강하고 당당하고 멋진 남자지만 집에 오면 갑자기 세상 다정다감한 최수종으로 변해주고 뭐 이런 이런 식의.
아. 거의 불가능한.
어. 그러니까 난 유진이가 애기 같거든. 지금은 누가 봐도 막 내조 잘하는 것 같고 되게 막 일도 잘한다고 생각하고 막 이런데 내가 그걸 만들기까지 진짜 오랜 시간 걸렸어. 옛날에 유진이 정말로
이 단골 멘트 진짜 또 나온다 또 나와. 만들었죠. 이 얘기하면 또 거기서 아우.
너는 내가 만든 작품이라고 얘기하거든.
아, 조물주인가요?
너는 내가 만든 작품이라고 얘기하거든.
어?
남들한테 얘기를 할 때도 그래서 엄청 혼낸 적이 있어요.
혼냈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말대꾸해서.
그러니까 부부가 동등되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야.
지금 너랑 살아주는 거에 있어서 너는 감사하고 영광인 줄 알아라 라는 마인드가 있는 거지 계속. 어, 휩쓸려가면 안 되는데 그러면 그게 휩쓸려.
인식이 완전 잘못됐네요.
뭐 별것도 아닌데 또 뭐 그걸 가지고 남편을 막.
왜 전화를 보지? 응.
어, 여보 어디야?
나 언니랑 술 먹고 있지?
나 지금 애들이랑 집에 갈 거야. 세 명. 술상 차려놔.
아, 또 아이고. 술을 지금 어떻게 차려놔? 나 언니랑 만난 지 지금 두 시간 막, 두 시간도 안 됐는데.
아니, 집에 가서 차려놓으면 되잖아. 집에 같이 가서 같이 먹으면 되지. 그 뭐 자리가 중요해?
자리가 중요하지 당연히. 언니 오늘 일부러 여기 강릉 가는 길에 들린 거야, 나 만나려고.
아이, 그게 중요해. 지금 이게 중요해. 여기가 더 중요하지.
그냥 시켜 먹으면 되잖아요.
또 대답도 안 하고 끊어요.
지금 오라고?
어렵게 왔다 그랬더니 그게 중요해, 이게 중요해. 아니면 언니도 같이 가서 거기서 뭐 말하는
웬일이니? 웬일이야?
근데 밤 늦은 시간에 오시는 거예요?
보통은 없어요, 그냥.
보통은.
새벽, 새벽에 올 때도
사람들이 가자고 할 때 가요.
새벽이라도?
많아요.
네. 아무 때나.
아니 근데 여기 사업하시잖아요. 그 홍진경 님도 사업하시잖아요.
홍진경 씨
예, 예.
네, 오너를 하시니까 아실 거예요.
김치사.
직원들을 집에 데리고 가서 한 끼 이렇게 식사 차려서 같이 이렇게 먹는다는 게 정말 소중한 자리거든요.
그렇죠. 그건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자리도 같이 일하는 직원들, 그 사람들 식사 자리를 마련한 거기 때문에.
저희 직원들은 제가 회식하자 그래도 싫어해요.
저희는 자꾸 집에 가재요.
아니요.
자꾸 놀러 가재요.
밖에서 먹자 그래도 싫어해요. 그냥 각자 자기 집에 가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회식도 직원들한테는 되게 업무의 연장선인 거예요.
네 의뢰인이에요.
아 진짜 막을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진짜 오늘 홍진경 씨는 원고 측 최고의 변호사야. 원고 측 최고의 변호사 진짜.
됐어 됐어.
야.
아우 결국에 집으로 갔구나 또.
저희 집에는 항상 이 차용 안주들이 항상 구비되어 있어요. 과일, 마른 안주, 언제 오실지 몰라서 술도 항상 채워놓고요.
근데 또 유진 씨가 잘 차려주나 보다. 예쁘게 정성껏.
또 완벽주의니까.
그냥 밖에 가서 먹어라. 오빠가 치우냐. 나 힘들다. 나 오늘은 그냥 집에 가서 쉴래. 이렇게 하고 싶죠. 근데 또 그렇게 하면은 그럼 다음날 잔소리가 진짜 장난이 아니거든요. 남자가 사업을 하는데 집에 손님들 온다고 했는데 네가 그 얘기를 해서 너 때문에 내가 거기서 얼마나 쪽팔렸는 줄 아냐 라는 말을 할 게 뻔해서 그냥 받아들이고 있어요.
안 돼. 아. 본인 약속도 있었는데.
여보 나왔어.
어, 안녕하세요.
어서들 들어오시게나. 어서 들어오시게나. 아니, 야, 옷 여기다 벗어놓고.
너무 차린 게 없어 죄송해요.
아, 아니, 아니. 늦은 시간에 저희가 와가지고.
그래도 일 차 맛있게 드셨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아니 여보, 그거나 좀 갖다 줘. 요거트 이런 거.
아, 아 괜찮아요.
그냥 먹던 거 먹어.
먹어도 될 것 같아, 일 차에서.
아, 하나 줘 그래도.
내가 다 순서가 있어.
아, 저희 많이 먹고 와가지고.
그래도 뭐 하나 더 있어야지.
아, 토마토만 있으면 되죠.
체리 없나?
어, 없어.
체리 없어.
체리
체리까지 없어.
샤인머스켓은?
오늘 전에만.
진짜 소리하고 있어.
바로바로 주문 들어가네.
여보, 어제 일단 사 일 연속 사람들이 오니까 그 사놨던 게 다 없어지지.
그렇지, 나만 알겠냐고.
힘들었어요. <laughs> 야, 뭘 힘드냐. 일반 부부들도 이 정도는 하고 살지 뭐.
와.
저런 집이 어딨어.
나 진짜. 아니, 그러면 이제 손님들을 집에 데리고 온다고 하면 솔직히 좀 와이프한테 미안한 게 당연한 남자 입장 맞죠?
응.
대부분 물어보죠.
그죠?
네.
아니 여보.
장소가 다르지 않습니까?
아니 들어봐. 사람들이 오는 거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자니까 우리.
감사해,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 좋아, 얘기도 다 좋아하니까 우리 오는 거지.
직원들도 안 오고 싶은데.
막 눈치 보고 있어 지금. <laughs> 눈치 봐, 눈치 봐.
그만큼 우리가 사랑받고 있다는 거야.
남들한테 사랑받는 건 알겠는데 오빠한테 사랑을 받지 못한다.
저거 중요한 말이에요.
오빠한테 사랑을 받지 못한다.
저 중요한 말입니다.
저한테요? 나한테요?
어.
나만큼 사랑 표현을 잘하는 사람 있어? 어? 나만큼? 나만큼 있어? 우영아, 네. 너 월급 올려줄까? 따뜻한 말 한마디 해줄까?
아, 진짜 너무 잔인하다.
직원 입장에서는 월급이죠.
네. 네.
근데 왜 둘 다 병행은 못할까?
와, 근데 이 질문에서 고민되는 내 자신이 더 싫어.
나도 고민했다, 살짝.
어, 나 고민되는 내 자신이 더 싫어 지금.
나도.
이거 좀 안 만들어도 되지 뭐, 그지? 뭐 까짓 거 뭐.
월급 올려줘, 따뜻한 말 한마디 해줘.
아니, 여보, 그 예시를 그렇게 되면 안 되지.
당신의 선택은?
월급 올려줘. 따뜻한 말 한마디 해줘. 어, 수고했어. 갈게. 어, 힘들지? 어.
같이 있는 친구들이 동조하면 안 돼.
따뜻한 말 한마디 월급 인상.
따뜻한 말이야.
직원들 그렇게 회사로 얘기하지 말고 어떤 게
싫어하는 거래. 그냥 밤늦게까지 술 먹고 연락도 잘 안 되고 막 그래. 근데 저기 오빠 저기 오빠 이번에 걸어다니는 거 힘든 거 같아서 내가 이번에 S클래스 사왔어.
이야.
벤츠 에, 에, 뭐?
S클래스?
G바겐이랑 람보르기니 사줬어요. 근데 여보.
람보르기니?
근데 제가 말씀드리면 저는요 저한테 돈 하나도 안 쓰고 전 지하철 타고 출퇴근해요.
와.
근데 다 저는 돈 벌면 다 여기다 갖다 주거든요. 다, 다 저는 돈 벌면 다 여기다 갖다 주거든요. 다 해주거든요.
여보. 자, 다시
따뜻한 말이 뭐가 필요해요? 따뜻한 말이 필요해요.
여보가 여보.
따뜻한 말이 필요해요.
여보가
물질로 표현해주는데.
아니 이런 반전이 있었네.
그러니까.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진짜 람보르기니 얘기하시죠, 사장님. 왜 이제 얘기를 하세요?
아 잠깐만, 남편 입장에서는 굉장히 사랑 표현을 엄청나게 하시는 거네요.
그럼요.
저희 주차장에 갖다 놔. 당신의 선택은?
어, 취하지요.
<laughs> 내가 어떻게 위스키 갖고 와?
아, 모르게 너무 취해.
갖고 와?
아,
야.
기분 너무 안 좋죠. 일단 저도 남들한테 그걸 한마디로 가정을 해서 누구 앞에서는 진짜 내조 못하고 불만 많은 사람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었었어요. 근데 거기서 맞받아칠 수는 없는 자리도 많고 그럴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그런 사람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죠.
아.
그만, 그만 먹고 이제 가자.
왜 더 먹고 가?
어, 시간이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내일도 출근도 해야 되고.
아니, 아니, 한참, 한참 달릴 시간인데 뭘. 유진이 눈치 봐서 가는 거 아니지?
아, 아니야. 아니야.
가야지, 가야지.
너무 눈치 는 거 아니지?
아유, 가시방석이지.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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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죠. 아이고, 뭐 이거 가지고 잘 먹긴.
조심해서 가세요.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이, 이, 이
어, 나 이 정막이 그러니까.
응.
앉아 더 먹고 치워야지.
아예 치운데 오빠 이렇게 사람들 있는 데서 내 발 다 뚝 자르고 야 이거 해주는 사람이 좋아 월급 얼마 주는 사람이 좋아. 음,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들 앞에서 내가 뭐가 되는 거야?
그치. 그건 아니지.
오늘도 당장 와서 술상 차리라고 했잖아.
응.
나는 무슨 결정권이 없는 것처럼 오빠의 시간대로 다 맞춰서 살고 내 방- 그러니까
그래서 잘 됐잖아.
음.
그럼 결국에는 그냥 뭐 우리 부부의 생활은 다 그냥 오빠의 감정과 오빠의 모든 걸로대로만 흘러가야 되는 거야? 나도-
그, 그래서 잘 됐잖아. 여보, 우리가 그 어려울 때 만나가지고 어쨌든 내가 주도적으로 모든 결정을 하고 내가 여보 선택권을 뺏은 건 알지만 그래서 내 결정대로 해가지고 지금까지 안 된 게 있냐고.
아, 그
내 결정이 틀린 적 있어? 내가 여보한테 얘기했지. 여보가 현명할 판단을 아직은 내릴 수가 없으니까 내가 결정하는 거야.
자기 확신이 엄청나게 있으신 분이네.
아, 진짜.
지금에 와서 우리가 이렇게 산다고 해서 이젠 나도 결정권을 갖고 싶어. 나는 그걸 이해를 못 한다니까. 어? 아. 야, 나도 미안해. 미안한데 여보 챙기는 건 나야. 여보가 날 챙기지 않아. 내가 여보 챙기고 내가 우리 가정을 챙기는 거야. 어? 그거는 여보, 그걸 알아야 돼. 뭐 아무리 그렇게 해도 결국 여보, 여보가 나 챙겨 안 챙겨. 내가 여보 챙기는 거야. 내가 우리 가정 챙기는 거야.
그 노무사한테 서류 보내라는 거 보냈어? 왜 아침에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 그러냐.
지금 받아들인 거 하나도 없이 지금 핸드폰만 또 보고 있는 거지.
아니 빨리빨리 하고 그런 거 체크 잘 해줘. 나가봐. 너는 내가 만든 작품이라고 얘기하거든.
가스라이팅 당하는 게 눈에 보이는 거야.
내가 여보 챙기고 내가 우리 가정을 챙기는 거야.
저는 가부장적이면서 가스라이팅, 독서를 하는 남편에게 정신적 피해 보상을 받고 싶습니다.
아, 네.
노종, 노종언 변호사 진땀 나네요. 예.
아, 네.
이지훈 변호사 아. 힘든 거 다 압니다.
와.
이겨내셔야 됩니다. 포기하시면 안 돼요.